네, 안녕하세요. 아, 질치생티비의 열혈건마입니다. 네, 아, 전 시간에 이어서 어, 모아모아 <laughs> 네, 아크릴 도색의 꿀팁들을 모아 모아 네, 지금 테스트하고 있죠. 네, 테스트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매뉴얼상으로만 이렇게 숙지를 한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자꾸 뭐 미스도 생기고 뭐 궁금증도 생기고 해서 이렇게 테스트를 시작하게 됐죠. 네, 그래서 지금까지 왔는데, 어, 그때 초반에 이제 서페이서 바르기 전에 이쪽은 퐁퐁으로 씻었던 부분이고 이쪽은 사포질 했었죠. 근데, 어, 퐁퐁한 부분이 더 피막 강도가 조금 더 좋았죠. 그냥 사포질 한 거보다. 음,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위에다가 바니쉬를 발랐습니다. 저희가. 그쵸? 그리고 나서 바니쉬 위에다가 이제 이제 색을 올렸어요. 그쵸? 그리고 색 올린 상태에서 또 이 부분만 지금 바니쉬를 바른 상태죠. 그쵸? 그래서 여긴 바니쉬가 지금 안 바른 상태라서 딱 보시면은, 그쵸? 여긴 좀 뻣뻣하죠, 색깔이. 어. 근데 이쪽은 지금 그래도 반딱반딱해요. 어, 이게. 그리고 이제 그때 테스트 해본 게, 어, 붓으로 저희가, 어, 바니쉬를 칠했을 때, 어, 이렇게 나뭇결 같이 좀 이렇게 결이 생기죠, 붓자국들이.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해봤는데 스펀지로 해보니까 더 오히려 이렇게, 어, 깨끗하게 이것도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스펀지로 할 수 있는 이제 결론을 얻었죠. 네, 그러니까 뭐든 해봐야 돼. <laughs> 해봐야. 네, 이어서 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제 피막 강도를 한번 또 볼게요. 네, 이게 지금 바니쉬를 발라놓은 상태인데, 아, 저도 지금 기대가 돼요. 지금 한 거진 일 주 넘었죠? 일 주 넘게 또 한 이 주 가까이 또 되는데, 어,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어, 아니, <laughs> 아, 야, 아니, 안 까져요. 들리시죠? 엄청 지금 세게 하거든요. 이 정도면 뭐 거진, 이거 보시죠. 자리가 날 정도로도 지금 팔, 파일 정도로 지금 했는데도, 야, 안 벗겨지는데요? 와, 손톱으로 해도 안 까지는데? <laughs> 아, 참, 바니쉬는 꼭 해야 되겠네요. 야, 참. 또 요번 거, 요번에는 여기 이제 색만 올린 거예요. 이 위에서 분명히 까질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지금, 음, 그냥 이 메카 도료로만, 그러니까 바니쉬 위에 올라간 거죠. 그러니까 이 위에 바니쉬는 지금 안 칠해진 상태예요. 한번 또 긁어보겠습니다. 응?
아니, 아, 은색은 까지네요. 근데 오, 파란색은 오히려 강한데? 이게 색깔마다 차이도 있나 봐요. 아니면은 흔들었을 때 이 파란색이 더 잘 흔들려서 그런 걸 수도 있, 있고. 어, 아, 근데 은색은 그냥 까지네요. 여기는 이제 바니쉬만 칠해진 부분이에요. 그냥 일 차로 서페이스 한 그 위에다가 바니쉬 한 부분. 아, 까진 건가? 까지네. 아, 그래도 이 정도로 해서, 아, 까지는구나. 여기도 다시 해보자. 음, 아, 근데 지금 제가 엄청난 힘으로 지금 주고하고 있거든요. 아, 근데 이 정도로 안 벗겨지는 거면, 어, 이, 이 정도면은 그래도 지금, 어, 대단한데요. 어, 그러니까 바니쉬는 꼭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서로 부딪히거나 할 때는 전혀 뭐, 네, 긁히거나 흠집 하나, 스크래치 하나 안 납니다. 아, 네, 이 정도 피막 강도면 이제 뭐 <laughs> 이제 뭐 그냥 칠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 이제 또, 또 이제 또 궁금증이 하나 생긴 거는 뭐냐. 그러면은 지금 이쪽은 지금 퐁퐁을 칠한 부분이잖아요. 그러면은 퐁퐁을 안 칠하고 그냥 키트에다가 서페이스 칠하고 첫 번째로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냥 색 올리고 그 올린 상태에서 바니쉬를 바르면 안 까질 것 같은데요. 그렇게 해도. 그죠? 그러면은 퐁퐁으로 굳이 또 씻을 필요는 없겠죠. 그죠? 어, 그런 방법이 또 있겠네요. 근데 가공을 하다 보면 이제 이런 짜투리들 뭐 잘라내고 하다 보면 사포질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사포질을 안 한 상태면은 아무래도 뭐 그냥, 어, 그냥 서페이스 칠한 다음에, 어, 그냥 색 올리고 그 다음에 바니쉬 한번 칠해주고 그럼 끝. 그쵸? 그러면 코팅이 절대 안 벗겨질 것 같아요. 한번 이렇게 해놓으면. 근데 이제 이렇게, 어, 반짝반짝하게 되잖아요. 어, 바니쉬를 바르면 여기에다가 이제 무광을 한번 뿌려봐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무광을 뿌렸을 때 무광 느낌이 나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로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마감재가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자기 역할을 해주면 이제 뭐 게임 끝인데요. <laughs> 이제 피막 강도는 이제 뭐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것만 해결되면. 그쵸? 어, 그러면은 뭐 진짜 오래 보존도 되고 이렇게 쭉 뭐 누가 이렇게 와서 잘못 만져갖고 이렇게 까지거나 이런 일이 없으니까. 그러면 이제 또 여기다가 한번, 어, 무광 마감을 한번, 어, 해보겠습니다. 아, 이쪽만 무광 마감을 해볼게요. 여긴 지금 아무것도 지금 없긴 해요. 그냥 색, 색깔만 칠해진 상태죠. 어, 여기다가는 무-, 유광 마감을 한번 또 해볼게요. 또 차이가 또 뭐 어떻게 나는지 또 그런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. <laughs> 일단 넘어가면 안 되니까, 아, 절연 테이프로 한번, 아, 마스킹 테이프로 <laughs> 절연 테이프, 마스킹 테이프로 한번 이렇게 여기까지만 한번 무광 마감을 이쪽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. 또 저쪽도 또, 또 뭐 또 시험을 할 수도 있으니까 아예 그냥 다 이렇게 가려 버릴게요. 이쪽도 또 뭐 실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. 그리고 항상 뭐 할 때는 요 끝에가 아주 딱 달라붙게 해주세요. 이 사이 틈에 들어가지 않게. 그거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거 뿌릴 때는 요거를 이제 무광으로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아, 네, 이렇게 무광 마감을 해봤습니다. 근데 어, 아까랑은 틀리죠? 무광 느낌이 나요. 네, 이거 요거는 지금 좀 많이 좀 칠하게 돼가 지금 어두워서 밤이라 <laughs> 이게 잘 못 봐갖고 뿌렸는데, 아, 이쪽은 좀 많이 묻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됐는데, 어, 무광, 이게 좀 반질반질한 게 좀 없어졌죠. 아까랑 틀리게. 어, 그리고 이게 지금 메카 도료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메탈스러움은 좀 있어요. 반짝 그 펄 느낌이 있다 보니까 그냥 도료로 하면, 어, 그냥 딱 무광 느낌이 날 것 같긴 해요. 그것도 좀 테스트 <laughs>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맨날 테스트만 해. <laughs> 어? 이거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, 자, 이거 한번 벗겨볼게요. 어떻게 좀 차이가 나나 한번 보고. 음, 딱 선이 그어져 보이시죠? 이쪽은 무광 마감한 게 딱 느껴지시죠? 어, 오히려 마감을 하니까 좀 결이 좀 없어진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래도 네, 많이 가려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, 결이 있구나. <laughs> 자, 이렇게 요번에는 또 이쪽을 더 가려서 유광으로 또 요번엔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. 아, 네, 이렇게 유광 마감을 했거든요. 근데 유광을 뿌리긴 했는데 어, 드라이기로 말려서 그런지 이렇게 좀 기포가 생겼어요. 아, 이게 참, 아, 좀 빨리 <laughs> 말려보려고 그랬다가 이렇게 기포가 생겼는데, 그래서 다시 한번 칠해봤습니다. 다시 칠했는데, 어, 이거는 깨끗하게 잘 됐어요. 어, 자연건조. <laughs> 자연건조 꼭 시키세요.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다가, 아, 이, 아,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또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이쪽은 지금 반짝거리죠. 어, 이쪽은, 어, 바니쉬를, 어, 한번 이렇게 한 거고요. 이쪽은 흰색 서페를 썼어요. 그래 한 세 번 정도 올린 거거든요. 이거는 이제 명암 이제 할 때 이런 라인들의 이제 명암들을 이제 어떻게 할지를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, 어, 흰색으로 한번 해봤어요. 그리고 여기는 한 번만 칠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 뭐 세 번 올리고 똑같이 세 번씩 올려볼 건데, 똑같으면 이렇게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겠죠. <laughs> 이게 한 번만 칠해도 색이 잘 올라가면 그냥 이렇게 계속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것도 테스트 해보려고 한번 이렇게 준비를 세 가지로 네, 준비를 해봤습니다.